계절마다 색다른 매력으로 울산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태화강 국가정원. 이곳에서 서예협회와 울산미술협회 서예분과 회원들이 모두 참여해 화합과 소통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태화강 은하수다리에서 서예전이 열렸습니다.
이곳은 그 중구와 남구를 잇는 그런 그 교각이면서 하루에도 수천 명들이 왔다 갔다 두 번씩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한 번씩 꼭 보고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문의도 오고, 그래서 내가 보기엔 저변 확대에 서예가 많은 발전이 될 것 같아서 이곳을 택하게 됐습니다.
울산 서예 화합의 한마당전은 서예 발전을 위해 서예가들이 힘을 모아 준비했습니다. 야외에서 서예 작품을 감상할 수 있고 서예가들이 현장에서 직접 쓴 좋은 글귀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.
말 그대로, 글 그대로 재보, 만고, 건실, 무용인, 명이라 이 말은 재산과 보배가 아무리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. 그런 뜻입니다. 국가정원에 한번 건드려 자주 옵니다만은 오니까 이렇게 좋은 행사를 하셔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오늘 뭐 아침부터 이런 좋은 글귀를 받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이번 서예전은 160여 명의 서예가들이 한글, 한문, 문인화 등 다양한 작품을 선보입니다. 또 선조들이 태화강을 바라보며 풍류를 즐긴 것처럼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시민들은 은하수다리를 오가며 작품을 보면서 기분 좋은 가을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.
지금 뭐 인성교육을 많이 얘기하는데 서예 자체는 저는 그 느림의 미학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 종이에 싹 스며드는 그 검은 먹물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조상을 만나는 것 같은 듯한 그런 예의를 갖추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번짐은 그 나 자신의 어떤 정신적인 그 몰입감이라든가 이런 것은 우리한테 인성교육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앞으로 교육조례안도 통과가 됐으니까 학교에 직접 찾아가서 학생들한테 가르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시민들에게 더욱 쉽게 다가가기 위한 서예전, 울산 서예 화합의 한마당은 31일까지 태화강 은하수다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